밍. 그는 평소와 같이 코언 사운드로 맵을 짜고 있었던 터였다. 그가 그의 마우스로 노트를 놓으려던 찰나 누군지 모를 정체불명의 목소리가 들려왔다.
이명령.
아, 이렇게 아름답고 빛이 나는 이름이 있었던가.
이명령.
이 이름은 내가 태어나서 지금 이 순간까지도 들어보지 못했던 이름이었다. 밍은 순간 고뇌에 잠겼다. 그는 잡고 있던 마우스를 놓고 노트에 이름을 계속 적으며 이름의 구조에 대해 분석하기 시작하였다. 오얏나무의 밝은 빛을 의미하는 이 밝혀지며 그 순간 이 군림하리라. 밍이 두 시간 동안 고뇌에 잠겼을 무렵 그의 머릿속에 하나의 작은 빛이 스쳐 지나간다. 밝은 날 왕이 될 자가 군림하여 세상을 밝게 하는 하나의 영이 탄생하리라. 그는 이 이름이 심상치 않음을 깨닫게 되었다. 동시에 이 이름을 분석할 수준이 아님을, 이 이름은 함부로 입에 올리면 안 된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. 그가 깨달은 지 언 오 초, 겨우 십 초도 되지 않은 시간 동안 그에게는 수많은 일이 일어나게 된다. 이라는 글자에서 한 번도 보지 못한 수많은 빛이 뿜어져 나왔고 한 마리의 이 밍을 감싸게 되었다. 밍은 당황하여 움직일 순간조차 없이 몸이 얼어붙고 말았다. 재생되고 있던 코언 사운드의 노래도 시간이 멈춘 듯 소리가 나오지 않고 있었다. 숨 쉬는 것조차 힘든 밍의 얼굴 앞으로 한 마리의 이 얼굴을 들이밀며 입을 열기 시작했다.
Into the depths of the tortured mind.